lesson 234. 아버지, 저는 오늘 다시 당신의 아들입니다. 오늘 우리는 죄와 죄의식의 꿈들이 사라지고 우리가 결코 떠난 적이 없는 그 거룩한 장소에 다시 도착했을 때를 미리 경험해 볼 것이다. 영원과 무시간성 사이에 아주 짧은 순간만이 지나갔을 뿐이다. 그 간격은 너무도 짧아서 연속성의 그 어떤 단절도 없었으며 영원히 하나로 통합된 생각들 안에 어떤 균열도 없었다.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의 평화를 방해하는 그 어떤 일도 일어난 적이 없다. 오늘 우리는 이것을 전적으로 참이라고 받아들인다. 아버지, 우리가 당신과 당신의 사랑에 대한 기억을 이룰 수 없음에 대해 감사드립니다. 우리는 우리의 안전을 인식하며 당신이 주신 그 모든 선물과 우리가 받은 그 모든 자애로운 도움에 대해 감사를 드립니다. 그리고 당신의 영원한 인내와 우리가 구원되었다고 들려주신 말씀에 대해서도 감사를 드립니다.